안녕하세요. 카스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의 글로벌 전략 모델 중 하나인 쏘렌토는 꾸준히 중형 SUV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이번 신형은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부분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며 더 고급스럽고 효율적이며 매력적인 에스유브이로 진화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한눈에 들어오는 강렬한 디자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인 tiger nose 그릴이 더 넓고 당당하게 펼쳐지며 얇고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 헤드램프는 주간과 야간 모두에서 뚜렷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주며 범퍼는 더욱 스포티한 조형과 공기역학적 기능을 갖춘 흡입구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보닛은 길어지고 선명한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고급감을 더했고 SUV 특유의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가보면 차체는 길이와 너비가 소폭 커져 더 당당한 비율을 갖췄습니다. 루프라인은 매끈하게 떨어지지만 여전히 가족 에스유브이의 실용적인 실루엣을 유지합니다. 도어를 따라 흐르는 강렬한 캐릭터 라인, 블랙아웃된 필러, 떠있는 듯한 루프 디자인이 현대적인 감각을 줍니다. 이십일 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휠 디자인은 스포티하면서도 존재감을 강조하고 크롬 윈도우 라인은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테일램프는 수직형으로 배치되어 텔루라이드와 닮은 분위기를 풍기지만 훨씬 더 슬림하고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을 갖췄습니다. 테일램프를 연결하는 라이트 바는 차체의 너리를 강조하며 하단 범퍼에는 듀얼 배기구가 적용돼 스포티함을 완성했습니다. 중앙에 큼직하게 자리 잡은 SORRENTO 레터링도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변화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기아는 이번 쏘렌토의 인테리어를 중고급 SUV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을 하나로 묶은 곡선형 대형 디스플레이로 채워져 세련되면서도 직관적인 구성을 보여줍니다. 최신 오티에이 업데이트, 무선 스마트폰 연결, 고급 음성인식 기능도 모두 지원됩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하고 실용적이며 터치식 공조 컨트롤과 다이얼식 기어 selector, 넉넉한 수납 공간이 배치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소프트 터치 소재, brushed 알루미늄, 그리고 원하는 색상으로 조절 가능한 ambient light가 프리미엄 감성을 더합니다. 시트는 여유롭고 편안합니다. 육 인승 혹은 칠 인승 구성이 가능하며 이 열에 캡틴 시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 열은 이전보다 legroom이 개선되어 성인도 짧은 거리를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이고 적재 공간 또한 넉넉합니다. 안전 및 편의 기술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는 에이아이 기반 예측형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교차 충돌 방지, 그리고 반자율 주행 기능이 포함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 자동 차선 변경까지 지원되어 장거리 주행이 훨씬 더 안전하고 편리해졌습니다. 성능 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약 이백팔십 마력을 내며 팔 단 디씨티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일상 주행에서 힘과 효율을 동시에 잡은 구성이죠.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강화되었습니다. 일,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이백삼십 마력을 내며 연비 효율이 뛰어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드로 약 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도심에서는 전기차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세대에는 삼백 마력이 넘는 고출력 하이브리드 버전도 추가되어 가속력과 견인 능력까지 향상되었습니다. 전 라인업에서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으며 노면에 맞춰 세팅을 바꾸는 지역 모드 시스템도 제공됩니다. 주행 질감은 한층 더 고급스럽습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향상시키면서도 민첩한 핸들링을 유지하고 정숙성도 강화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실내는 조용합니다. 가족 단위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는 에스유브이로 진화한 셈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는 단순한 부분 변경을 넘어 완전한 도약을 보여줍니다. 대담한 외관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powertrain 옵션까지 중형 SUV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것은 물론 한 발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타일과 실용성, 혁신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라면 이번 쏘렌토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기아가 글로벌 무대에서 얼마나 강력한 브랜드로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카스프로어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